영상 시작 전 잠깐 구독자 비율이 이런데 다 눌러주시면 10만 명 싹 가는 구독 제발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땅콩총입니다.
머리부터 발끝까지!
별이 5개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나가!
태초마을이야.
뭐였지? 뭐였지? 뭐였지?
짜잔!
나가!
자, 들어가자.
한 번 더!
아이고 난! 야!
뭔 소리지?
현재는 막혔거든요.
새끼 뭐야?
업데이트구가 되자마자 몇 시간 만에 막힌 버그인데 이런 버그가 있었다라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이걸로 떡상한 사람이 있는데요.
누구세요?
붕색
잡았죠?
Ayo, what the fuck?
기대가 됩니다.
이거나 드셔.
안 기모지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아이고 난!
뭔 소리지?